안녕하세요, 초캠티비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저희도 지금 추석이라서 여기 지금 충청도에 있는 처갓집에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처갓집 내려와 갖고 혹시나 몰라서 주변을 좀 검색해 봤더니 좀 캠핑장이 또 있더라고요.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잠깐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이름은 예산에 있는 수덕 캠핑장이고요. 올해 새로 생긴 캠핑장이래요. 뭐 신생 캠핑장이라 좀 깨끗한 그렇다고.
어! 사마귀.
어이, 깜짝이야. 아유, 사마귀가 있네, 사마귀. 아이고, 놀래라. <laughs> 여기가 지금 캠핑장 입구고요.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저도 뭐 하루 지내보질 않아서 자세히는 잘 몰라요. <laughs> 아, 여기 입구에 이렇게 닭장이 있네. 오골개인가?
모르면 통과.
어, <laughs> 뭔가 저게 버섯인가?
아니야, 나무야.
여기 캠핑장 초입에 이렇게 카라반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대여 카라반 하려고 제작 중이에요.
오, 육 인용이고 십오만 원.
응. 십오만 원?
다음 주부터 이용 가능.
아, 다음 주부터 판다 카라반. 꽤 크네. 이걸 단독으로 쓰니까. 여기가 이제 캠핑장 A 사이트 구역이거든요. 일 층에 있는 A 사이트고요. 여기가 소규모 캠핑장이라 그렇게 사이트가 많지는 않습니다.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여기가 이제 에이 일 번 사이트네요.
되게 은근 독립적이다, 근데?
사이트는 음, 약간 단차가 다 있어서 괜찮다. 사이트 크기는 괜찮은데?
어, 그러니까 좁지도 넓지도 않은.
어, 딱 적당한 표준적인 크기네.
어, 알랐다, 닭이.
어? 오, 여기도 닭장이 있네. 애들은 좋아하겠다, 그지? 놀이터. <laughs> 그네 있다, 그네. 야, 요즘은 캠핑장에 방방이 없으면 안 돼.
응.
응, 그지? 어, 이것도 나이대로 나눠놨다. 유아용하고 어린이용. 딱 이 단으로 나눠져 있네. 여기 여름에 수영장 운영하나? 여기가 이제 에이 삼 번 사이트지?
어, 수영장 저기 있어요.
어, 수영장 있어? 어, 오늘도 운영하네?
어, 수영,
애들 뭐 소리 들리는데?
여기 A 사이트 일 박에 사만 원이래.
응. 일 박에 사만 원?
어, 연박하면 칠만 오천 원.
연박하면 칠만 오천 원?
어, A 사이트는.
오,
B 사이트는 또 금액이 틀려지던데? B 사이트는 일 박에 사만 원인데 연박하면 육만 오천 원이래.
어, 어. 여기가 사이트가 꽤 넓고 통로가 넓어갖고 폴딩 트레일러도 괜찮겠다.
어, 수영장 있는데 수영장 안 보고 가?
어, 어, 요로 해갖고 한번 졸로 해갖고 돌아가 보게. 이게 에이 구 번 사이트네. 관리동 바로 앞에가 에이 구 번. 딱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
이거 근데 두 사이트야.
어, 두 사이트. 괜찮다. 그리고 여기가 수덕 캠핑장에 있는 관리동. 매점에 뭐 과자하고 간식거리들 파네. 아이스크림도 판다. 어.
수덕 캠핑장 배치도. 저희가 지금 여기 출입구에서 요렇게 내려와 갖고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와이파이도 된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되는 건 진짜 좋지.
꽤 넓다, 화장실.
남자 화장실이고. 오, 화장실 넓다. 어린이용도 따로 있어. 세면대도 두 개 있고 좌변기 두 개, 대변기 세 개. 샤워실이다.
칸막인가, 샤워장에?
오, 아니야. 문 열면 바로 샤워장이네. 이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샤워장이야. 여기는 옷 갈아입는 곳이고. 네 개가 있네요. 샤워 꼭지 네 개. 네, 핸드폰 촬영이라.
커피포트도 있어, 여기는.
어?
커피포트도 있어.
커피포트? 아, 여기가 개수대구나.
커피포트 아니야? 어.
개수대 많다. 꼭지 열 개 있고 세제도 있다. 전자레인지랑 커피포트 있고.
그치, 커피포트가 있어.
<laughs> 이건 괜찮다. 커피포트 있는 곳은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덕산 관광농업? 여기가 이제 이게 A 사이트 다인 거지. 여기 이게 다 A 사이트인 거지.
어, 여기 밑에 칸은 A 사이트.
여기가 주차장, 주차장이네. 주차장. 이게 에이 십이 번. 되게 그냥 바둑판 계열로 꽤 깔끔하게 돼 있다.
아, 딱 열두 개네, A 사이트는.
A 사이트 열두 개?
어, 십이까지.
음. 괜찮다.
사이트 괜찮아.
어, 한눈에 확 들어와서 우리가 좀 좋아하는 그런 류의, 어, 여기 뭐 산책로도 있다.
어, 바둑판 형식이야.
그지? 계단 타고 올라가게 돼 있는데?
오.
응.
저 평상은 또 뭐야? 대형가?
<laughs> 그건 잘 모르겠네. 그 수영장 노는 거 구경하라고. 어, 여기 아이들 놀거리 잘 해놨다. 와, 수영장이다.
어머, 아직 수영장이 있네.
어, 아직 하네. 이거는 뭐야? 발 족욕하는 데야? 발 족욕하는 데 같이 앉아갖고. 그지? 뭔가 하는 것 같아. 닥터피쉬 이렇게 풀어놓으시나? <laughs> 어, 수영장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놨네. 어, 여기도 이게 있어.
수영장 있네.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꽤 높은데? 산세?
그지? 이거 등산하는 것 같아. 여기도 여름에 수영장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 평상, 그지?
대여할 것 같아.
대여해가지고 하는 그런 것 같아. 좀 약간 여기를 보면 마루 캠핑장 느낌이 난다. 그지? 디엠제트 마루 캠핑장 거기 느낌이 나.
아니야. 어, 살짝?
그러니까 이 관리동 바로 앞으로 그냥 사이트가 네모나게 쭉 있는 게 꼭 그런 느낌이야.
음. 근데 훨씬 작지?
근데 진입로라든지 이게 너무 좋아.
어, 넓었어.
어, 진입로도 넓고 사이트도 적당하고 투폴딩은 살짝 좁은 감이 좀 없잖아 있는데? 그지?
폴딩도 충분할 것 같은데?
되긴 되는데 옆에 스-, 스티링 좀 넘어갈 것 같아.
어, 스티링은 살짝씩.
어.
근데 폴딩 트레일러도 되게 무난하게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한눈에 다 보, 들어오고 저 사이트 맨 끝에 있어도 관리동에 가까워.
응.
근데 오래 생겨갖고 그런가 깔끔하다.
여기가 분리수거장이네.
씨씨티비도 있고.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B 사이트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차는 이쪽으로, 어, 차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래.
차가 이렇게 올라가나 보구나.
여기가 이제 분리수거장. 이게 오래 생겨가지고 뭔가 계속 꾸며 나가시겠지? 이거 뭐야?
수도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간이수도.
<laughs> 아유, 여기도 그냥 깨알같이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가 비 십칠 번. 여기도 폭이 넓다. 길이는 짧은데.
어.
그치? 여기도 옆으로 쳐야겠다.
어, 그래도 괜히 간이 수도꼭지가 있네?
와, 이게 쭉 양쪽으로 B 사이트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여기 근데 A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
어, 여긴 A 사이트보다 작다. 아, 또 이쪽 보면 또 큰 거 같고. 그지?
아니야, 네모난 바둑판이 아니고 여기는 좀 찌그러졌잖아, 끝부분이라.
어, 어, 어.
아니야, 확실히 좀 작아.
오, 개수대 있어.
간이 개수대 하나 있어.
이거 뜨거운 물 나오나? 찬물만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십칠까지네.
B 사이트 열일곱 개? 어, 그럼, 어, A 사이트보단 작다.
작아, A 사이즈. 확실히 작아.
폴딩 트레일러는 B, A 사이트가 더 좋겠다.
그래도 카라반은,
어, 카라반도 들어와 있네.
어,
또 저런 거 보면 또 되는 거. 근데 폴딩 트레일러는 대부분 스크린을 치니까 타프랑.
작아. 스크린을 치기 때문에, 스크린 치기에는,
그럼 여기가 비 오 번, 아, 비 육 번 자리거든요. 비 육 번 자리가 이런데 여기 좀, 좀 작아요. <laughs> 폴딩 트레일러는 웬만하면 A 사이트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B 사이트에서 바라본 캠핑장 전경. 여기가 관리동이고요. 저희가 출입구고 바둑판으로 네모나게 A 사이트 수영장까지. 비 구 번이네.
어.
어, 이것도 사이트구나.
또 이렇게 보면,
여기는 맨 끝자리라 서비스 공간으로 여유 공간이 조금 있다.
아, 이건 사이트가 아니야?
어, 여기는 여유 공간이야. 사이트 숫자를 줄이고 공간을 좀 넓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가 만약에 만석일 경우에 폴딩 트레일러 왔다 갔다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 근데 되게 새로 생겨갖고 깔끔하다. 비 십 번. 아, 이게 핸드폰으로 촬영해갖고 광각이 아니라 화면을 넓게 담지 못하니까 좀 답답하네. 오, 그래도 예산에 이런 캠핑장이 있어서 방방이에 놀이터에 수영장에 애들 놀거리는 다 갖췄다. 관리동도 깔끔하고. 비 사 번 앞으로 계단이 있네.
지금 이렇게 예산에 있는 수덕 캠핑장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제가 느낀 점은 폴딩 트레일러는 A 사이트가 더 좋아 보이고요. 애들 놀거리도 괜찮습니다. 지금 뭐 등산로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방방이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그네도 있고 애들 동물 닭장도 있고, 그리고 잠깐 둘러봤는데 관리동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제가 충청도는 올 일이 없어서 거의 알아보질 않으니까 잘 모르는데 여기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매점 옆으로 이렇게 휴식 공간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예산에 있는 수덕 캠핑장 한 바퀴 둘러봤고요. 폴딩 트레일러 진입로도 괜찮고 요 A 사이트는 꽤 넓고요. 그다음에 놀이시설이나 관리동도 가까워서 저 같으면 A 사이트를 이용할 것 싶네요. B 사이트는 조금 좁은 감이 있습니다. 남은 추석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